저 멀리 아파트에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저 높은 데서 로프 하나에 매달려서 저렇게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파트 상단부부터 내려오면서 로프에 자기 몸을 매달고 스프레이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자유롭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려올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또, 또 옆에는 다른 분이 또 그 옆구역을 커버하면서 차례로 내려오고 있습니다. 참 극한 직업의 한 부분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직 로프 하나에 매달려서 페인트통과 또 스프레이를 가지고 저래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. 아침 운동을 하다가 멀리서 아파트에 도색 작업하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. 아, 밧줄 하나에 자기 몸과 작업 도구를 의지하고 작업을 하는 모습입니다. 저 아파트 상단부부터 쭉 작업을 해 내려오면서 이렇게 자기가 맡은 구역 내를 스프레이로 저렇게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분은 이제 벌써 내려와서 이제 유리창을 또 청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밧줄 하나의 크기는 그리 크지 않지만 저기에 지금 의존해 가지고 자유롭게 이동을 하면서 자기 구간 내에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
아, 정말 외줄타기 작업인데 난이도가 굉장히 높게 요구되는 작업 같습니다. 저렇게 스프레이로 한 손으로 스프레이를 하면서 또 한 손으로는 난간을 좀 지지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서 이동을 하면서 또 조금씩 내려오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보면 하나의 예술을 하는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겠지만 참 저 줄 하나에 몸 전체를 맡기면서 작업하는 모습은 아찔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전문가다운 프로의 어떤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. 완전한 프로가 아니고는 저렇게 자유롭게 한 손으로 작업을 스프레이를 저렇게 일사불란하게 작업을 하는 모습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한 구간을 이제 양쪽에서 맡아 가지고 두 분이서 작업을 하면서 내려오는 모습입니다. 거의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. 아파트 옥탑부터 작업하던 게 이제 한 부분을 작업을 다 하고 이제 내려오는 <clears throat> 그런 모습입니다. 각자가 자기 직업의 프로 정신을 가지고 저렇게 하는 모습이 난이도가 높은 작업인데 아름다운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.
저는 도시농부 지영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